양심딜러 싸다니카.
안녕하세요. 칠만 육천 회원분들께서 이용하시는 중고차 할부 전문 업체 싸다니카입니다. 지금 보시는 차량은 저희 싸다니카에서 천삼백칠십만 원에 판매 중인 이천이십 년식 현대 쏘나타 dn8 LPG 이 점 영 차량으로 십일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스마트 등급의 차량입니다. 다음으로 차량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선 이탈, 블루투스, 전자 파킹, 핸들 리모컨, 하이패스, 내비게이션, 풀 오토 에어컨, 오토 홀드 등 풍부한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. 저희 싸다니카는 중고차 매매 상사를 직접 운영하고 있고 다양한 국산차 및 수입차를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 언제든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싸다니카 카페를 통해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꾹이요, 꾹꾹.